시작.
아우, 정말 표현 잘했어요. 자, 뭘까요?
정답.
할아버지, 할아버지.
가랑잎이 솔잎나무를.
땡! 땡!
<laughs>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정답.
아, 할아버지, 할아버지.
<laughs> 아니지. 가지만 나무에 바람 떨어졌다.
정답! <laughs> 정답! 나무에 가시가 많잖아. 그러니까 바람이 계속 불었잖아.
여기에
나무 가지에.
나무에 가시가 많고 바람이 불어도
어이구, 그렇네.
자, 이제 할까? 자, 이제 언니 한다, 언니. 굉장히 잘했어요.
됐는데.
첫 번째 단어만 얘기해줘.
달.
달? 정답!
할머니!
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.
맞아, 맞아, 맞아.
정답! 갑니다.
정답!
아직 안 끝났어. 다시 다 해.
정답!
기다려봐.
정답.
아빠.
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.
정답! 정답! 잘했어요. 아버지 잘했어요. 아빠 잘했어요. 다현이.
엄마가 굉장히 좋은
굉장히 잘했어요. 다현이 자, 다현이 이리 와.
고모는 또 어디 간 거야?
<laughs>
어디 간 거야? 왜
고모는 어디야? 고모는 어디 간 거야 지금? 뭐 하는 거야 고모는? 바람의 나라를 하고 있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
빨리 들어가 보세요.
저요, 저요. 정답.
정답, 정답. 저건 다 알겠다.
말 없는 말에 천리 간다.
정답.
<laughs> 진짜 진짜 천리 갈라 했어.
너무 멀리 갔어.
다현이. 다현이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앞에서 해. 시작.
첫 글자 하나만 주고 하지.
아, 요게 중요해. 요게 중요해. 요게 중요해. 시작. 할아버지.
그림의 떡.
정답. 시작.
정답.
아빠.
땅 짚고 헤엄치기.
정답.
잘한다.
자, 우와, 이상으로 우리 오늘 가족오락관을 마치도록 할 거예요. 박수!
와.
나 안 뛰고 나는 계속 그냥 제자리.
이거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하트 된다, 이가. 하트 쭉.
한별이 한별이.
자, 여기 좀 어두운 데로 좀 서보세요. 어두운 데 한번 서보세요. 좋아요, 좋아요. 자, 이렇게 들고 한 번씩 사진 찍을게요. 예뻐요. 예뻐요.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